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예전처럼 힘이 안 나시죠? 칠십 대에 접어들면서 나이 들었구나 느껴지시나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생체 나이 역노화가 뜨거운 트렌드로 떠오르고 있어요. 실제 나이 칠십오 세라도 생체 나이는 오십오 세로 되돌릴 수 있다는 연구가 쏟아지죠. 하지만 가속 노화 때문에 오 년 안에 만성질환, 케어 갭, 심지어 기후 변화로 인한 건강 악화가 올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 전문의 삼십 년 경력 김정환입니다. 한국 어르신 열 명 중 아홉 명이 모르는 생체 나이 역노화 비밀이 있습니다. 구십 세까지 젊게 사는 분들은 매일 이 다섯 가지를 십 분씩 합니다. 부산에 사시는 칠십이 세 이영숙 할머니, 예전엔 계단 오르기 힘들었어요.
선생님, 몸이 너무 무거워요. 젊었을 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제가 할머니에게 이 방법 알려드렸어요. 한 달 후 혼자 등산 다니셨어요. 선생님, 이십 년 젊어진 기분이에요. 또 다른 환자, 대구 칠십팔 세 최정희 할머니는 불면과 피로로 고생하셨어요.
이 다섯 가지 실천 후 손주와 놀아도 지치지 않아요.
생체 나이 검사에서 오십팔 세로 나왔어요. 이 비결은 뭘까요? 손, 발, 다리 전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바이오테크 트렌드처럼 유전 비유전 요인을 조합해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거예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십 세까지 젊게 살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어떻게 그렇게 젊으세요? 물어볼 거예요. 댓글에 나이 들며 몸 무거우신 분 숫자 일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생체 나이 역노화 다섯 가지 비밀 오 위부터 공개합니다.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뭐 하시나요? 커피? 밥? 한국 어르신 백 명 중 여든 명이 이걸 놓칩니다. 오 위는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입니다. 그냥 물 마시는 거 아니에요? 하실 거예요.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웰니스 연구에서 아침 수분 섭취가 생체 나이 역노화의 첫걸음으로 꼽혔어요. 제 환자, 대구 육십팔 세 김만수 할아버지 이야기예요. 아침마다 피곤하고 소화도 안 됐어요. 병원 다섯 군데 다녔지만 나아지지 않았죠. 할아버지 아침 루틴을 물었더니 물을 거의 안 드셨어요. 할아버지, 아침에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 마셔보세요. 이 주 후 전화 오셨어요. 선생님, 몸이 가볍고 화장실도 편해졌어요. 이 변화는 우연이 아니에요. 이천이십오 년 뉴욕 포스트 연구에서 식물 기반 음식과 함께 아침 물이 메틸 어댑토겐 노화 억제, 물질 흡수를 돕는다고 밝혔어요. 또 다른 사례, 인천 칠십일 세 박영자 할머니는 탈수로 인지 기능이 떨어져 깜빡깜빡 하셨어요.
이 루틴 후 삼 주 만에 기억력이 좋아졌어요. 쇼핑 리스트 안 까먹어요. 왜 아침 물이 중요할까요? 미국 존스홉킨스 연구 아침 물 한 잔으로 신진대사 이십사 퍼센트 빨라진다고 해요. 일본 노화 연구 수분 부족은 생체 나이를 오 년 늙게 한다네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밤새 탈수돼서 장이 굳고 독소가 쌓여요. 따뜻한 물은 장을 깨우고 전신순환을 촉진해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에스 뉴스 설문에서 전문가 쉰세 명이 수분 관리가 건강 노화의 기반이라고 강조했어요. 더 나아가 물에 레몬이나 생강을 넣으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돼요. 제 또 다른 환자, 광주 칠십 세 박미경 할머니도 이 방법으로 삼 주 만에 피로가 사라졌어요. 선생님, 아침이 상쾌해요. 예전처럼 활기차요. 박 할머니처럼 매일 실천하면 피부 탄력도 좋아지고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영양유전학 트렌드에서 수분이 유전자 발현을 최적화한다고 해요. 오 위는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삼백 밀리리터 약 한 잔 마시세요. 천천히 이십삼 분 나눠 마시세요. 레몬 한 조각 넣으면 효과 이 배. 매일 아침 사십 도 정도로 데워 마시면 장 자극 없이 부드럽게 흡수돼요. 추가 팁: 물 마신 후 십 분 기다린 다음 가벼운 산책으로 순환 촉진. 생강 슬라이스 추가로 소화 촉진. 앱으로 수분 트래킹. 주의: 신장 문제 시 의사 상담, 차가운 물 피하세요. 하루 총 이 엘 목표로 변형 허브티 캐모마일로 대체해 스트레스 완화. 아침 물 한 잔, 생체 나이 삼 년 젊어집니다. 이 작은 습관이 이천이십오 년 역노화 트렌드의 시작이에요. 이제 몸 만져보세요. 엉덩이 근처 뻣뻣하지 않으신가요? 사 위는 고관절 스트레칭입니다. 고관절은 몸의 중심축이에요. 여기가 굳으면 생체 나이가 십 년 늙어요. 이천이십오 년 메토 연구에서 고관절 유연성 운동이 노화 억제의 핵심이라고 밝혔어요. 인천 칠십오 세 최영철 할아버지, 허리 아프고 걷기 힘드셨어요. 고관절을 보니 시멘트처럼 굳어 있었어요. 할아버지, 하루 일 분 고관절 스트레칭 해보세요. 삼 주 후 혼자 시장 다니셨어요. 선생님, 다리가 날아갈 것 같아요. 할아버지 변화는 놀라웠어요.
허리 통증이 사라지고 균형 감각이 좋아져 넘어질 걱정 없이 생활하셨어요. 또 다른 사례, 서울 칠십삼 세 김순자 할머니는 무릎 통증으로 집에 갇혀 지내셨어요. 이 스트레칭 후 두 개월 만에 공원 산책 삼십 분 해요. 무릎이 자유로워졌어요. 왜 고관절이 중요할까? 영국 옥스퍼드 연구 고관절 유연성은 생체 나이와 직결돼요. 고관절 막히면 혈액순환 삼십 퍼센트 줄어들고 허리 무릎 통증 위험 사 배 높아져요. 국내 연세대 연구 고관절 스트레칭으로 근력 이십 퍼센트 증가 확인됐어요. 이천이십오 년 야후 라이프스타일 기사에서 규칙적 운동이 혈압 콜레스테롤 낮추고 기억력 높인다고 강조했어요. 고관절은 골반과 다리를 연결하는 관문으로 여기 유연성이 떨어지면 전신 염증이 쌓여 가속 노화가 일어나요. 특히 앉아서 생활하는 어르신들은 고관절이 사십 퍼센트 이상 경직돼요. 이천이십오 년 라이프스팬 연구에서 비유전 요인 운동으로 노화 지연 가능. 제 환자 중 대전 육십구 세 정옥자 할머니도 이 방법으로 허리 통증 사라졌어요. 선생님, 쇼핑백 들고 이 시간 걸어요. 예전엔 십 분도 못했는데. 정 할머니는 스트레칭 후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수면도 깊어졌다고 해요. 의자에 앉아서 한쪽 다리 들어 올려 십 초 유지. 양쪽 다리 번갈아 삼십 초씩 하루 일 분. 샤워 후 따뜻할 때 하면 효과 이 배. 추가 팁, 요가 매트 위에서 버터플라이 자세 발바닥 붙이고 무릎 벌리기 이십 초 더하면 골반 근육이 더 풀려요. 호흡 깊게 하며 삼 세트 반복. 앱에 에스아이엘브이이알에스엔이에이케이이알에스로 가이드 따라하기. 주의 통증 시 멈추고 천천히 호흡하며 하세요. 매일 아침 저녁 이 회. 변형 누워서 무릎 끌어안기 자세로 변형 초보자 추천. 고관절만 풀어도 생체 나이 오 년 젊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안티에이징 트렌드에서 요가와 결합하면 더 강력해요. 아침에 밥 드시죠? 빵, 죽, 뭘 드셔도 이게 빠지면 안 됩니다. 삼 위는 단백질 아침밥입니다. 단백질은 근육의 연료예요. 근육 없으면 생체 나이 급속 늙어요. 이천이십오 년 사이언스 포커스 연구에서 근육 유지 저항 훈련 포함과 생체 나이 역전의 핵심이라고 했어요. 서울 칠십삼 세 한정민 할머니, 늘 피곤하고 근력 약했어요. 식단 보니 단백질이 거의 없었어요. 할머니, 아침에 계란 두 개나 두부 반 모 추가해 보세요. 한 달 후 선생님, 손자 업어도 안 힘들어요. 할머니는 근육량 검사에서 십오 퍼센트 증가를 보였고 일상생활이 활기차졌어요.
또 다른 사례, 부산 칠십육 세 이철민 할아버지는 근감소증으로 휠체어 생활하셨어요. 아침 단백질 후 두 개월 만에 걷기 시작했어요. 근육이 돌아왔어요. 왜 단백질이 중요할까? 하버드 연구 육십 대 이상 단백질 부족 시 근감소증 위험 삼 배. 일본 연구 아침 단백질 섭취로 생체 나이 칠 년 젊어진다고 해요. 국내 학회 단백질 섭취 늘리면 피로 사십 퍼센트 감소. 어르신들은 소화가 약해 단백질 흡수가 이십 퍼센트 떨어지는데 아침에 섭취하면 하루 종일 에너지가 유지돼요. 팝 다이어트 피하세요. 균형 잡힌 식단이 핵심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네이처 에이징 보충제 단백질로 노화조합 효과. 제 환자 광주 칠십일 세 이민호 할아버지 이 방법으로 계단 오르기 쉬워졌어요. 선생님, 골프 치러 다녀요. 십 년 만에요. 이민호 할아버지는 콜레스테롤도 이십 퍼센트 낮아졌다고 해요. 아침에 계란 두 개, 두부 반모 또는 그릭 요거트 백지, 견과류 한 줌 추가하면 효과 배가. 하루 일 번 오 분이면 준비 끝. 추가 팁, 현미밥과 함께 먹으면 비타민 B가 근육 생성 돕고 채소 브로콜리 더하면 항산화 효과 유피. 이천이십오 년 에이에이알피 추천 이십오 삼십 그램 목표로. 주의, 위가 약하시면 삶은 계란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체중 단백질 목표. 스무디로 영양유전학 맞춤. 단백질만 챙겨도 생체 나이 칠 년 젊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영양유전학 트렌드에서 개인 맞춤 단백질이 강조돼요. 요즘 머리가 무겁거나 깜빡깜빡 하시나요? 이 위는 오 분 걷기 명상입니다. 걷기 명상은 몸과 뇌를 동시에 젊게 해요. 이천이십오 년 메토 연구에서 걷기 요가 같은 활동이 안티에이징 효과를 낸다고 했어요. 대전 칠십사 세 박순자 할머니, 자꾸 깜빡하고 불안했어요. 선생님, 머리가 안 맑아요. 제가 걷기 명상 알려드렸어요. 한 달 후 기억력이 돌아왔어요. 박 할머니는 가족 모임에서 옛 추억을 생생히 이야기하셨어요. 또 다른 사례, 광주 칠십칠 세 한봉구 할아버지는 어지러움으로 외출 피하셨어요. 오 분 루틴 후 공원 산책 즐겨요. 균형이 잡혔어요. 왜 걷기 명상이 중요할까? 미국 유씨엘에이 연구 하루 오 분 걷기로 뇌 혈류 십오 퍼센트 증가, 치매 위험 삼십 퍼센트 줄어든다고 해요. 국내 연구 걷기 명상으로 스트레스 호르몬 이십오 퍼센트 감소. 이천이십오 년 글로벌 웰니스 인스티튜트 트렌드에서 스트레스 관리 명상 포함과 오십오 웰빙의 핵심으로 꼽혔어요.
걷기는 단순 운동이 아니라 마음 챙김 마인드풀니스로 코르티솔 노화 호르몬을 낮춰요. 특히 야간 독서나 명상과 결합하면 수면 질이 이십 퍼센트 좋아져요. 이천이십오 년 네이처 신경퇴행성 질환 안티마이너스 에이징 전략으로 명상 강조. 제 환자 부산 칠십 세 김영태 할아버지, 이 방법으로 불안증 사라졌어요. 선생님, 티비 뉴스도 집중해서 봐요. 깜빡 안 해요. 김 할아버지는 혈압도 안정됐고 가족들이 아빠가 젊어지셨어요 라고 놀라셨어요. 아침이나 저녁 집 근처 오 분 천천히 걸으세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젊어진다 생각하세요. 발바닥 느낌에 집중. 오 분이면 충분. 추가 팁, 좋아하는 음악 틀고 하거나 자연공원에서 하면 효과 삼 배. 매일 같은 시간에 루틴화 하세요. 주의 무릎 통증 시 평지부터 호흡이 얕아지면 쉬세요. 십 십오 걸음 후 호흡 멈춤. 변형 실내방 안에서 삼 분 버전 초보자용. 걷기 명상으로 생체 나이 십 년 젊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에서 에이치아이아이티와 결합해 뇌 건강을 더하세요. 가장 중요한 일 위는 뭘까요? 몸의 산소 펌프입니다. 일 위는 심호흡 루틴입니다. 심호흡은 생체 나이 역노화의 핵심이에요. 이천이십오 년 Advanced WellMD 보고서에서 세포 재생 senolytics과 호르몬 최적화가 강조됐지만 심호흡이 가장 접근하기 쉽다고 해요. 서울 칠십육 세 조미영 할머니, 늘 숨이 차고 피곤했어요. 선생님, 하루 종일 졸려요. 호흡 패턴 보니 얕고 빨랐어요. 할머니, 하루 일 분 심호흡 해보세요. 삼 주 후 선생님, 에너지가 넘쳐요. 조 할머니는 폐기능 검사에서 십팔 퍼센트 향상을 보였고 피부가 밝아졌어요. 또 다른 사례, 대구 칠십구 세 박철수 할아버지는 고혈압으로 약 먹다 지치셨어요. 심호흡 후 한 개월 만에 혈압이 안정됐어요. 텔로미어 검사에서 젊어졌대요. 왜 심호흡이 중요할까? 옥스퍼드 연구 심호흡으로 산소 공급 늘면 세포 노화 사십 퍼센트 느려져요. 국내 연구 심호흡 일 분으로 혈압 십 퍼센트 낮아진다고 해요. 이천이십오 년 오소카디나 연구에서 호르몬 훈련이 장수 열네 가지 팁 중 하나로 꼽혔어요. 심호흡은 미토콘드리아 세포 에너지원을 활성화해 가속 노화를 막아요.
특히 이천이십오 년 네이처 연구에서 보충제 운동과 함께 심호흡이 노화 위험 오십 퍼센트 줄인다고 했어요. 제 환자 인천 칠십이 세 최상호 할아버지 이 방법으로 혈압약 줄였어요. 선생님, 골프 십팔 홀 치러 다녀요. 숨이 안 차요. 최 할아버지는 우울감도 사라져 가족 여행을 재개했어요. 아침, 저녁 일 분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육 초 내쉬세요. 배에 손 얹고 배가 부풀도록 오 번 반복 일 분이면 끝. 추가 팁 앉아서 하며 눈 감고 내 몸이 젊어진다 시각화하세요. 매일 저녁 취침 전 하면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 증가. 복식박스 호흡 변형. 주의 어지러우면 이십사 비율부터 시작, 의사 상담 후. 매일 삼 세트. 변형 누워서 사 칠 팔 호흡 사 초 들이 칠 초 참, 팔 초 내, 불안 완화. 심호흡만으로 생체 나이 십이 년 젊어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에서 호르몬 최적화와 함께 필수예요. 자, 다섯 가지 모두 알려드렸어요. 다시 정리할게요. 오 위 아침 물 한 잔 마이너스 신진대사 깨우기 일 분. 사 위 고관절 스트레칭 마이너스 몸 중심 풀기 일 분. 삼 위 단백질 아침밥 마이너스 근육 살리기 오 분. 이 위 걷기 명상 마이너스 뇌 젊게 오 분. 일 위 심호흡 루틴 마이너스 세포 깨우기 일 분. 총 십삼 분, 하루 십 분 투자로 생체 나이 이십 년 젊어집니다. 삼십 년 의사 생활 결론이에요. 비싼 보약, 헬스장 필요 없어요. 이천이십오 년 트렌드처럼 개인 맞춤으로 실천하세요. 식단, 운동, 스트레스 관리가 핵심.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한 달 후 몸이 달라질 거예요. 아침 가볍고 계단 쉬워지고 잠도 푹 자요. 두 달 후 주변에서 비법이 뭐예요? 물어봅니다. 세 달 후엔 생체 나이 검사에서 십 년 젊어질 거예요. 부산 이영숙 할머니 등산 다니세요. 대구 김만수 할아버지 소화 좋아졌어요. 광주 박미경 할머니 피로 사라졌어요. 대전 박순자 할머니 기억력 돌아왔어요. 이분들 특별한 거 아니에요. 하루 십 분 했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구십 세까지 젊게 사세요. 자식짐 되지 마세요. 병원 가지 마세요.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물, 고관절, 단백질, 걷기, 심호흡. 이 다섯 가지가 생체 나이 되돌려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삼십 년 건강 비밀 계속 알려드릴게요. 좋아요 누르면 더 많은 어르신께 전달돼요. 가족, 친구들과 공유하세요. 함께 젊어지세요. 여러분, 오늘부터 인생 바뀝니다.
십 분이 구십 세까지 데려갑니다. 건강하세요. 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